핵심 스물네 번째, 유도전동기 기동법입니다. 속도 제어와 기동법은 같이 가는 거죠. 기동법 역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농형 유도전동기와 권선형 유도전동기예요. 권선형 유도전동기는 역시 특징이 비례추위를 활용한다라고 하는 것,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비례추위라고 하는 것은 이 차의 저항을 삽입한다. 이걸 이해하면 이 차 저항법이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비례추위의 원리다. 그리고 게르게스법이라고 하는 게 존재합니다. 게르게스 현상, 크롤링 현상 중에 게르게스 현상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 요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전부 농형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농형 유도전동기의 기동 방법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전전압, 전압을 백 퍼센트 인가하는 전전압 기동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또 감압, 전압을 낮추어서 기동하는 방법, 이렇게 되는 거죠. 전전압 기동은 직입 기동이라고 불러요. 직입, 직접 전동기에 전압을 가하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감압 기동은 전압을 감하는 건데요. 전동기에 가해주는 전압을 낮추는 거예요. 기동할 때만 전동기의 가, 그 단자의 전압, 요 이야기는 전동기 단자 전압입니다. 전동기 단자 전압을 얘는 기동시만 낮췄다가 운전시 전전압을 가하는 거죠. 이러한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압을 낮추는 방법이 결선으로 낮추는 방법이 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결선으로 낮추는 방법이 Y델타 결선이에요. 그래서 Y델타 기동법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또 이것을 리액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리액터에 의한 전압 강하를 이용해서 전압을 낮춰주는 방법, 이런 방법도 있고요. 단권 변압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단권 변압기를 이용하는 방법은 얘를 뭐라고 하냐면 기동보상기라고 불러요. 기동보상기. 이런 방법들이 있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유도전동기의 기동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농형 유도전동기의 기동법에 대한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가 많죠. 권선형은 하나예요. 이 차 저항법, 게르게스법 하는데 이 차 저항만 기억하시면 돼요. 권선형의 특징은 비례추위입니다. 우리는 이 비례추위가 무엇인지를 알면 권선형에 대한 이야기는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요 종류 어렵진 않죠.
앞에 것만 기억하지 말고 이거에 대한 전압을 낮추는 방법이다. 리액터에 의한 전압 강하다. 또 단권 변압기에 의한 전압 강하다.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조금 더 요걸 외우기는 쉽게 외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예제 봅니다. 이런 예제가 있죠. 삼상 유도전동기의 기동법으로 옳지 않은 것 했어요. 권선형, 롱형 다 포함하죠. 여기서 보면 Y델타, 기동보상기, 전전압 기동 이렇게 다 맞아요. 여기 일 차 저항 조정에 의한 기동법은 없어요. 이 차 저항이죠. 그러니까 일 차 저항이냐 이 차 저항이냐 요것만 우리는 이해만 하면 이 권선형이죠. 삼 번이 답이 되는 것은 쉽게 알 수가 있죠. 다음 거 볼까요? 여기서는 어떤 얘기인가요? Y델타예요. 우리는 이 Y델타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어요. 회로 이론에서 배웠어요. Y결선하면 어떻게 됩니까? Y결선하면 선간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상전압의 루트 삼 배 전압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선전류하고 상전류는 똑같다. 뭐 이런 거 기억하죠. 결국 우리는 이렇게 루트 삼 배 되는 이 관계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델타가 운전이에요. Y가 감압이죠. 이렇게 보면 얼마로 전압이 줄어들 거예요? 루트 삼 배란 말이에요. 이거는 루트 삼 배 되는 것은 감압이 아니라 전압이 커진 거예요. 삼 배 전압이 커진 거예요. 아니죠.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줄어드는 것 중에 루트 삼 배 관계가 있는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죠. 당연히 전압을 줄여서 기동한다, 감압이다 라고 하는 것만 생각해도 삼 번과 사 번은 답이 될 수도 없는 거고, 이거는 뭐 고려될 대상도 아닌 거고, Y델타 결선이 루트 삼 배 관계만 있다는 것만 알면 이 번이라고 하는 이 답을 금방 찾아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유도 전동기에 대한 기동법이었습니다.